자, 얘들아, 선생님 왔다. 자, 오늘 수업은 지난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크리스마스 특집, 우리를 위해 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에 대해 배울 건데, 그나저나 너희들 크리스마스 때 다들 뭐하니?
저는 딱 보시다시피 여자친구랑 데이트하러 갑니다.
네, 뻥이에요. 아, 형 뻥치지 마. 형 저번 나한테 외롭다고 같이 영화 보러 가자 했잖아.
아니 쌤, 우리 기말고사도 끝났는데 수업 말고 연애 얘기 해주세요. 저번에 쌤 옆반 재훈 쌤이랑 썸 타는 거 말해준다고 했잖아요.
아, 맞네. 쌤 고백했어요? 어떻게 됐어요? 빨리 말해주세요. 안솔 쌤! 안솔 쌤!
조용, 조용. 이 자식들이 안소리 뭐야, 안소리. 아니, 재훈쌤이 자기가 커피를 잘 탄다면서 뭐 그러길래. 그래서 내가 뭐 생각을 좀 해봤는데, 선생님 관두고 카페 차리시라고 했지. 커피 맛있더라.
에이.
아, 자, 자, 그것보다 오늘 우리는 먼저 모세에 대해서 배워볼 거야.
선생님, 근데 왜 예수님 이야기가 아니라 모세예요? 예수님 이야기 해주셔야죠.
아, 좋은 지적이야. 자, 왜냐면 이 땅에 구원자로 등장하실 예수님이 어떠한 방법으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실 것인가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과 같은 사람이었어. 한마디로 모세는 이 땅의 최고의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약속인 셈이지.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보내신 거야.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백 년 동안 노예로 살았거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게 하셨단다. 자, 알겠지? 그럼 지금부터 모세 이야기로 들어가 볼까?
네.
작은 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과 나무 진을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엔 눈물이 흐르고 흘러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모세가 태어났을 때 애굽 왕은 이스라엘 남자 아기들을 모두 죽이라는 명령을 내렸어. 그래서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은 모세를 살리기 위해 갈대 상자에 모세를 넣고 강가에 던졌어. 갈대 상자는 애굽의 공주가 발견하게 되고 그 공주는 갈대 상자를 열어보게 되는데.
어? 저 뭐지? 어? 저기 뭐가 또 내려왔는데요? 어? 진짜. 가서 확인해보거라. 네, 마마.
예. 아, 아, 저 누가 봐도 누가 봐도 두 살 애기잖아요.
아닙니다, 공주마마.
어,
저전에 이웃나라의 첩자가 분명합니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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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첩자 아니에요. 예, 예, 보이시죠? <laughs> 저는 귀염둥이 두 살, 두 살이에요.
뭐? 어디 공주마마 앞에서 거짓말을 보이냐?
아, 진짠데?
마마, 이제는 당장 죽여야 합니다. 죽입니까?
어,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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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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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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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왜요?
밤하늘에 무수히 빛나는 별 중에 가장 크고 빛나는 별과 같은 아이입니다.
어, 뭐야? 아, 아파, 아파.
총알보다 큰 이 아이를 갈대 상자에 넣어 보내니 저희 아이를 살려주세요.
아, 그래서 이렇게 발육이 남달랐구나.
아,
그런 사연이. 어.
아, 잠깐, 아, 이거 아동 학대 아니야. 아, 진짜 죽겠네, 진짜. 아,
우리가 가서 치울까? 아, 네, 그러죠. 아, 예, 네네네네.
아, 아, 물에 떠내려와서 멀미날라 그러네. 아, 에, 에,
이름 뭘로 할까요? 이름, 이름. 물에서 떠내려왔으니 모세, 모세라고 하는 게 어때요?
아,
아, 옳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모세, 모세 타 가거라.
예. 어, 저, 저, 아, 예. 아, 근데 제가 사실 걸음 다 떼서 그냥 걸어갈게요. 예.
그렇게 모세는 공주의 손에 자라게 돼.
아,
반면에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힘들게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어.
아! 노예! 나에게 들어오라! 부채! 더! 마음에 안 들어! 심심해! 노예!
어, 예!
노래를 한번 불러보아라.
노래요?
네.
아이. 아, 아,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즐길 준비 되셨나요? 우리 예수님과 함께 여행 떠나볼 준비 되셨나요?
어,
그럼 우리 다 같이 즐겨봅시다. 어휴, 간주가 기네. 가볼게요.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내가 원하는 건 이런 게 아니야! 아니야! 목말라! 목말라! 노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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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I need water. 물 떠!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물.
너는 어쩜 이렇게 우리 큰아들이랑 똑같니?
진짜 우리 영어 선생님이랑 똑같아.
영화 본다며?
네네네.
어쨌든 엎드려 받쳐! 모든 것이 마음에 안 들어, 이놈의 노예들이. 내가 오 분 있다 올 테니까 깨끗하게 청소해. 알겠어?
네! 안녕? 갔어? 확실해?
가자.
짓이야. 나 얼마 전까지 커피 타다 왔는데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야.
아, 힘들어.
언제까지 이러고 살아야 돼? 언제까지요?
아, 너 솔직히 일부러 써놨지?
일부러 쓰지 않았는데 기분은 좋았어.
야, 괜찮냐? 너 언제까지 이런 옷 입고 살 거야? 아, 뭐야. 모세 왜 안 나와? 어, 어,
아니요.
누구세요?
난 너희를 구하러 온 모세라고 해.
어?
야, 근데 너네 기분 안 좋아. 왜 표정들이 왜 그래?
아, 아 우리가 보다시피 우리가 노예 생활을 하고 있고 많이 너무 힘들어 지금.
어. 울지 마, 울지 말고.
우리 좀 구원해줘.
근데 그거 아니? 너네 주인 무섭지?
어.
근데 내가 이겨.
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이 여기를 보내셔서 너희를 애굽에서 탈출시키라고 나에게 명령했는데 같이 가지 않을래?
진짜로?
진짜?
그래, 우리 새로운 땅 가면 너네 일 안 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어.
하나님께서?
어.
확실해?
확실하다니까?
진짜?
야, 같이 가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야, 너, 나 먼저 나가 있을게. 따라와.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내가 내가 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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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까?
가자 가자 가자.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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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왜? 왜?
저 사람 배가 없잖아.
그치.
홍해는 어떻게 건널 건데?
그치, 홍해 어떻게 건너?
생각해보니까 저 사람 밥도 없잖아. 밥은 어떻게 먹을 거야? 하늘에서 메추라기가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배고파 배고파.
요즘 날씨 춥더라. 저녁에 어떻게 자? 불기둥이 우리를 지켜주는 것도 아닌데.
그것도 맞지.
아, 맞아 맞아.
아, 야, 너희 하나님 안 보이잖아.
그치, 안 보이지.
그래서 내가 보이는 신을 만들었거든?
보이는 신을?
바로 우리 금송아지님이라고.
금송아지?
오! 껴 손에 반짝반짝거려.
반짝반짝거려?
반짝! 샤이니!
샤이니!
한번 데리고 와볼까?
어,
우리 다 같이 그분께 경배할까요? 어? 어, 아니네. 어, 근데 경배할 거예요, 저희는.
드디어 우리도 숭배할 수 있는 그런 게 생긴 거야.
아, 좋다 좋다.
아, 좋아 좋아.
야, 벌써 대박이야. 아, 야, 벌써 눈부셔.
아, 우와!
야, 눈부셔, 눈부셔.
샤이니!
여러분, 안 보이는 하나님 말고 우리 이분께 우리의 소원을 경배합시다. 알겠죠? 자, 우리 다 같이 내려볼게요. 하나, 둘, 셋! 우와! 야, 야, 이 드럼스틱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거야.
우와!
어, 우리 다 같이 경배합시다. 절합시다. 아이고, 우리 구원해 주셨소서.
영어 좀 그만하게.
우리를 살려주시옵소서.
영어 좀 그만하게 해주세요.
아니, 뭐하냐 너네.
대, 대본이 없었잖아.
아, 아니, 아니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거라니까 왜 이런 이상한 뭐야 쫄쫄이야 뭐야 이런 거에다 그냥 이런 거에 그냥 아 혈압 올라.
아니 뭐야 보이긴 해.
맞아, 안 보이잖아.
아니
보여?
홍해 어떻게 건널
아 혈압 올라. 아, 아, 아,
야야야야야.
아, 아,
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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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네 때문에 혈압 오른다. 아, 아, 안 되겠다. 야, 모여봐. 아, 잠깐만. 야, 봐봐. 하나님 우리 아까 우리 새로운 땅으로 인도하실 그 땅에 대해 설명을 해줄게. 우리가 갈 곳은 가나안 땅이라는 곳이야.
가나? 야, 나 가나.
가나? 가나 월드컵?
까증나. 졌어, 우리 축구.
졌어.
아, 일 절 맞아, 일 절 맞아.
죄송합니다.
가나안, 어, 가나안, 가나안.
아, 가나. 아,
어, 아니 거기 가면은 그냥 젖과 꿀이 흐르고 있는 땅이라고.
젖과 꿀이?
그래, 야, 너, 야, 너가 막, 막 노래 불렀지?
어, 그만 부르고 싶어, 진짜.
그지? 야, 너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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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엎드려 뻗쳐하고.
그래, 맞아.
아, 맞아.
야, 너, 그래, 야, 너 옷도 뭐냐? 이거 좀 이쁜 걸 입혀줄게.
야, 야, 나 좀 봐, 야, 진짜.
그러니까, 아, 아무튼 거기 가면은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란 말이야.
확실해?
그래.
근데 잠깐만.
왜?
거기 배가 없잖아. 홍해는 어떻게 건널 건데?
그리고 밥이 없잖아, 밥.
그래, 잘 곳도 없잖아. 추워 죽어.
맞아.
야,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이 마법의 지팡이가 있잖아.
우와!
어, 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어, 야, 이것만 있으면 우리 그냥 다 할 수 있다고. 그냥 가자.
확실해?
그래.
야, 이 드럼스틱보다 확실해?
이거, 아야, 부셔, 부셔 그냥.
부셔. 아.
아, 진짜. 아니, 이거, 이거 그래.
한번 믿어본다?
믿어본다?
가자.
가볼까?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따라갈까?
어, 가자, 가자. 아, 아. 야, 너도 같이 갈래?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을 탈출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됐어. 그렇지만 모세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방금 본 것처럼 수시로 타락하게 돼.
제가 하나님이라면 정말 답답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실망하셨을 것 같아요.
그렇지. 근데 이후로도 수많은 우상들을 세우며 계속 반복한단다. 다들 이 부분을 잘 기억하렴.
네.
자, 그리고 길고 긴 시간이 지나고 결국 하나님께서는 누군가를 보내셨어. 그게 누구라고?
예수님이요.
그래, 맞아. 이제 예수님 이야기를 해볼 텐데 다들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이야기를 들으러 갈 준비가 됐니?
네.
때는 로마가 이스라엘을 점령하던 어느 날 요셉이 자고 있는데 한 천사가 와서 요셉에게 예수님이 태어날 것이라는 것을 제시해줘.
요셉아, 요셉아.
어, 어. 아, 어, 뭐야? 어, 누구세요?
두려워하지 말거라 요셉아, 우리는 천사란다.
예? 네? 예, 아니 어떻게?
야, 천사라니까 아닌 것 같아?
아, 아니요, 아니요, 죄송합니다. 와, 어떻게 여길?
아, 내 부인 마리아에게서 아들이 하나 나올 건데 이름은 예수다.
예수요? 아니 저기 죄송한데요, 천사님들 그럴 수가 없는데.
아니 왜 뭐가?
저 마리아랑 손만 잡고 잤거든요. 저 정말 마리아 사랑하고 결혼도 할 건데요. 저 정말 털끝 하나 안 건드렸어요. 믿어주세요.
아, 알겠어. 알겠으니까 예수로 하라고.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어이 친구, 나는 네가 뭔 생각하고 있는지 아는데 마리아는 걱정 마라. 그 뱃속의 아기는 다른 남자아이가 아니고 성령으로 잉태될 거니까.
네, 알겠습니다.
알겠지?
그런데요, 천사님들.
또 뭐?
저 아이 낳으면 이름 다솔이로 하려고 했는데.
아이!
아, 아, 아닙니다. 아, 예수, 예수.
아, 두 번 말하게 하네. 그, 대, 대, 대사가. 아, 아무, 아무튼 그 아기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로부터 구원해 주실 분이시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선, 선지자를, 선지자를 통해 하신 말씀을 이루시는 거야. 알겠어?
네, 알겠습니다. 근데 죄송한데 진짜 천사 맞으신가요?
아, 천사 맞다니까.
아,
맞다고.
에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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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천사님들.
아무튼 우린 간다. 알겠지?
그거 기억해. 예수다, 예수!
예.
이렇듯 요셉의 꿈에 천사가 나타나 예수님의 탄생을 미리 알려주셨어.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예수님이 태어나시게 돼. 그곳은 바로 베들레헴. 그런데 이곳을 일찍이 알게 된 무리가 있는데 그들이 바로 동방 박사들이지. 그들은 동방에서 기이한 일을 겪게 돼.
이봐, 박사 양반들 빨리 들어오시게. 걸음걸음이 그리 느려서 어디 쓰겠는가? 시간이 금일세.
아이, 가네 가.
하여튼 저 양반 승질머리하고는.
그러게 말일세.
어, 참 희한하네. 자네들 눈에도 그런가? 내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어. 별이 한 개도 보이지가 않네 그래.
거일이 줘보게나. 어디 보자. 아니,
왜 그러는가? 찾았는가?
저기 저 왼쪽 두 번째 줄 검정 셔츠. 내 스타일이네.
반짝반짝 아주 빛이 나는구만. 내 잠시 다녀오겠네.
아니, 뭐 하는 건가 지금? 하여튼 잘생긴 사람만 보면 음, 정신 좀 차리시게.
미안하네. 근데 정말 저기 보시게나. 내 그럴 수밖에 없.
그만! 우린 지금 별을 찾으러 나온 거란 말일세. 그나저나 희한하고 하면 그래. 이렇게 별이 한 개도 안 보인단 말인가?
그러게나 말일세. 거참 희한한. 아니, 저건?
왜 그러는가? 이번에 또 누군가? 장난 그만 치시게.
아니, 저기 별이 떴단 말일세. 그것도 아주 크고 커다란 별.
정말인가? 어디라도 좀. 어, 야, 저 뭐야 저거? 야, 저 별이야 저거? 어, 저기 있네 저거. 드디어 찾았구만.
별이 빛나는 밤, 별이 빛나는 밤, 별이 빛나는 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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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별이 빛나는 밤, 별이 빛나는 밤, 별이 빛나는 밤.
따라가세.
좋네. 그럼 가보자고.
가보자고.
그들은 별을 따라 저 먼 베들레헴까지 가게 되었고 별이 멈춘 곳 아래에는 바로 예수님이 계셨단다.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동방에서 온 학자들입니다.
저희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것을 경배하기 위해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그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 아주 오래전부터 예언되었던 그 일 오늘 바로 이루어진 거야. 그 얘기 들어봤니? 우릴 위해 구주가 나셨대. 베들레헴 작은 마구간에서 오늘 태어나셨대. 우릴 죄악 가운데 버려둘 수 없어서 하나님의 사랑이 여기 내려오셨대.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모든 사람 기뻐할 큰 기쁨의 소식 그 얘기 들어봤니?
그렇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고 그 뒷이야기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어. 그렇게 모세의 때와는 다르게 우리는 모두 한 명 한 명 제사장이 된 거지. 즉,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이 땅의 가장 큰 선물은 뭐다?
예수님이요.
음? 오케이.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선생님.
깜짝이야.
아니, 그런데요.
그런데요.
이거 다 아는 얘기잖아요.
이거 저 태어나서 지금까지 열 번은 들은 것 같아요. 열 번.
이거 완전 시간 때우기 너무해요. 너무해.
너무해.
조용, 조용. 오늘 선생님이 얘기한 이야기는 맞아. 새로운 이야기는 아니었어. 교회에서 매년 듣는 이야기가 맞아.
그래, 쌤, 저 진짜 졸려 죽는 줄 알았어요.
그래, 정원아. 그런데 말이야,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예수님 같지만 사실 꼭 그렇지만은 않아. 예은아.
네?
예은이는 올 한 해 동안 하나님에 대해 친구들에게 얘기해 본 적 있니?
어, 아니요.
소은아.
네?
소은이는 올 한 해 동안 부모님께 사랑한다고 말해본 적이 있니?
아니요.
다른 친구들은 어때?
맞아. 여러분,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없어요.
저도 여기 있는 친구들도 매년 연말이 되면 이렇게 성탄절을 기념하며 즐겁게 보냈지만 정작 우리가 기념한 예수님의 사랑을 평소에 전하는 것도 가족과 친구들과 이웃과 서로 사랑하며 지내는 것도 몽땅 잊어버리고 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건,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예수님께 너무 죄송해요.
그렇지. 쌤도 그래. 얘들아, 오늘 이번 시간에 배운 거 정말 잊지 말자. 알겠지?
네.
우리 함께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 어, 우리 아이들 진짜 잘하죠? 정말 열심히 노력했고 무엇보다 창작극이라는 사실. <laughs> 아이들이 정말 고민하며 선생님들이 정말 열심히 준비했는데요. 연극의 제목은 프리즘의 크리스마스입니다. 어, 좋아요. 아, 잘 나오네요. <laughs> 프리즘의 크리스마스는 이렇게 여러분들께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크리스마스는 무엇을 소개할 수 있을까요? 오직 아기 예수의 탄생, 그 복음이 흘러가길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든 영광 받으실 하나님께 함께 큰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